자, 명제의 증명 단원에서 유형 1번입니다. 자, 명제를 증명할 때 쓰는 방법 중에 첫 번째 방법, 대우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냥 명제를 증명하기 힘들다. 그럼 대우를 증명하는 게 낫습니다. 여기 문제도 보면 n제곱이 3의 배수이면 n도 3의 배수냐고 물어봤는데 제곱이 3의 배수일 때 n을 구하려면 제곱을 떼어내니까 루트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증명하려면 조금 힘드니까 대우는 뭐냐면 n이 3의 배수가 아니면, n이 3의 배수가 아니란 말은 나머지가 1일 수도 있고 2일 수도 있다는 뜻이지. 그럼 n제곱도 3의 배수가 아닌 걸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n이 3의 배수가 아닌 거는 나머지가 1일 때하고 2일 때인데 n이 그러면 3k 플러스 1 나머지 1일 때하고 n이 3k 플러스 2 두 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n제곱을 하면 3k 플러스 1 제곱이니까 전개하면 9k 제곱 더하기 6k 플러스 1 나와. 자, 3의 배수에서 나가기 때문에 요 둘에 3으로 묶어버리면 3k 제곱 더하기 2k가 될 것이고 뒤에는 더하기 1 되니까 나머지가 1 나온다 이거지. 자, 두 번째 n제곱을 해보겠습니다. 3k 플러스 1을 제곱을 하면 얘는 9k 제곱 더하기 12k 더하기 4가 됩니다. 자, 그러면 4도 3 더하기 1이기 때문에 앞에 여기까지 3으로 묶어버리면 3k 제곱 플러스 4k 플러스 1 나오고 더하기 1 나옵니다. 그래서 이 1 때문에 나머지가 생긴다. 3의 배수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n제곱도 3의 배수가 아니다. 그러면 이 명제는 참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